시크릿과 끌어당김의 법칙을 이야기할 때마다 나오는 방법들이 있어요. 100번 쓰기, 부자 되는 확언하기, 또 시각화하기. 그런데 왜 끌어당김이 제대로 안 되는 걸까요? 저는 30년 전 우연히 잠재의식에 대해 알게 되었고 시크릿, 자기개발, 그리고 기타 영성책들을 500권 이상 정도는 읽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10년 넘게 영성과 에너지에 관련된 공부를 하면서 이 비밀을 알게 되었어요. 오늘은 끌어당김을 만드는 진짜 핵심적인 부분을 알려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끌어당김을 생각하실 때 가만히 앉아서 상상을 하면 이루어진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으세요. 하지만 끌어당김에서 진짜 진짜 중요한 부분은요, 바로 감정과 무의식적인 부분입니다. 그런데 이게 왜 끌어당김과 관련이 있냐고요? 내가 주로 느끼는 감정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혹시 그 감정이 불편하고 불안한 감이 많다면 그것은 결국 현실로 드러나게 됩니다. 그런 사건들을 나는 계속 끌어당긴다는 거죠. 또 그 현실이 패턴이 돼서 이것이 또 무한 반복하게 됩니다. 같은 상황이라도 어떤 사람은 이 상황에서 기분이 나쁜 사람이 있고 또 어떤 사람은 기분이 나쁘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이렇게 각자 가지고 있는 베이스가 다르기 때문에 똑같은 걸 끌어당기더라도 사람마다 다른 결과가 일어납니다. 이 감정은 무의식을 만들고 무의식은 또 감정을 만드는 이런 선순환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이런 감정적인 또 무의식적인 부분이 스스로가 확인되지 않으면 잘못된 감정과 혹은 무의식을 바탕으로 끌어당김을 하기 때문에 제대로 끌어당김이 되지 않는 이유입니다. 그럼 이 패턴을 어떻게 끊어야 될까요? 당연히 내가 느끼는 감정과 무의식에 대해 알아야 되겠죠? 그렇다면 감정일기를 써보는 거예요. 감사일기 말고요. 감정일기요. 이 감정일기가 정말 정말 도움이 많이 되는데요. 나의 오늘의 감정 상태, 그리고 하루 종일 느꼈던 감정들을 써보는 거예요. 물론 24시간 다 쓸 순 없지만 기억나는 또 중요한 감정들을 중심으로 써보는 겁니다. 이 감정일기를 쓰게 되면 내가 내 자신을 관찰할 수 있게 되는데요. 이것은 명상과 같은 효과를 가지게 됩니다. 내가 무엇을 생각하는지, 내가 어떤 사건에서 화가 많이 일어나는지, 또 언제 주로 불안한지 이런 것들을 알게 돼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내가 어디가 예민하고 또 어디가 취약한지, 어떤 감정에 반응하는지 알게 됩니다. 1단계가 감정일기를 쓰는 거라면요. 2단계는 바로 나의 몸의 상태를 관찰하는 거예요. 감정을 느낄 때 우리 신체도 반응하는 걸 알고 있나요? 기분이 좋을 때를 생각해보면 우리가 가슴이 콩닥콩닥 뛰기도 하고 또 막 설레이거나 입가에 미소가 지어져요. 만약에 불안하고 슬프거나 화를 느낄 때 우리의 신체 반응들은요, 목이나 가슴이 답답해지고 혹은 심장이 너무 빨리 뛰는 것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런 나의 신체 상태를 적어보는 거예요. 이렇게 관찰하면서 나의 몸 상태를 알게 되면 내 몸속을 돌아다니고 있는 혹은 어디에 정체되어 있는 감정의 에너지를 자각하게 됩니다. 여기서 또 재미난 부분은 감정과 무의식은 정말 가까이 있고 또 한 몸처럼 움직이기 때문에 이 감정을 알게 되는 것만으로도 감정의 에너지와 무의식적으로 나를 막고 있는 것들이 많이 풀려나가게 돼요. 제가 상담을 해보면 많은 분들이 자신이 무거운 에너지를 갖고 있는지 어디가 답답한지 잘 모르시는데 이 감정일기를 쓰시면서 아, 목이 무겁다, 머리가 왼쪽이 무겁다 등등 이런 걸 스스로 알게 되시더라고요. 3단계는 바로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사실 이게 3단계인 만큼 정말 정말 어려운 단계입니다. 있는 그대로 감정을 받아들인다? 기쁘면 기쁜 대로, 슬프면 슬픈 대로 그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우리 누구나 살면서 가지고 있는 진짜 내 안에 깊은 상처, 슬픔, 두려움, 트라우마 같은 그런 것들은 하나쯤 있잖아요. 나를 힘들게 했던 과거의 지난 날을 마주한다는 것은 사실 즐거운 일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과정이 정말 힘들어요. 하지만 끌어당김을 제대로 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이 감정을 정화하고 무의식을 확인하는 이 작업을 끝까지 해보시기를 권합니다. 화가 나면 아, 내가 화가 올라오는구나. 화가 올라올 때는 목과 가슴이 답답해지는구나. 눈물이 날 때는 눈물을 흘리시면서 아, 내가 이런 부분이 너무 힘들어서 눈물을 흘리는 걸까? 그래서 우는구나. 이렇게 관찰하실 수 있는 힘도 기르시게 돼요. 추가적인 팁을 드리자면 이런 감정들을 바라볼 때 크게 심호흡하거나 큰 호흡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힘든 감정이 나를 막 동요시키면 그때 크게 숨을 들이마시고 또 크게 내쉬고 이런 것들을 반복해 보세요. 이런 큰 호흡을 하는 습관을 통해서 뇌와 신체의 불안도를 떨어뜨리고 안정도를 높이는 그런 과학적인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끌어당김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 무심코 상상하거나 확언하거나 글쓰기에 집중하는 것보다는 내 감정과 무의식 속에 숨겨진 불편한 신념들을 찾아 스스로 느끼고 인정하고 그 에너지를 정화할 때 다양한 끌어당김의 기법들이 통한다는 사실입니다. 원하는 현실이 쉽고 자연스럽게 여러분들께 찾아갈 거예요. 오늘도 여러분들의 끌어당김을 응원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